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솔레어리조트, 오카다마닐라, 씨오디 리조트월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초이스나인 에이전시입니다. 브이아이피 여행 오실 때 찾아주세요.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필요한 이트래블 입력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이트래블을 입력하세요. E T R A V E L 구글에서 검색하면 되시는데요. 그러면 이트래블 점 지오브이 점 피에이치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먼저 Foreign Pass Holder 외국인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행 타입, Transportation type은 에어, 그러니까 공항 항공을 탄다고 하시는데 지금처럼 빨갛게 체크되시면 다시 한번 체크하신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이 없어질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 이거 필리핀을 출발하시는지 저는 십칠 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메일, 본인의 이메일을 적어주세요. 한 번 더 적어주시면 되고요. 네모칸 체크해 주시고 동의해 줍니다. Yes, I agree 동의해 줍니다. 다음으로 Continue. 그러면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할 곳이 나오는데요. 저는 홍길동으로 하겠습니다. G I G I L D O N G. 중간 이름 맞고요. 성은 홍. 그리고 이제 passport number, 본인의 여권에 나와 있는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Passport number. 그리고 섹스는 성별입니다. 성별은 본인의 성별에 맞게끔 이렇게 빨갛게 체크되어 있으면 안 되세요. 꼭 다시 한번 체크하신 다음에 빨간색이 없어질 때까지 하신 다음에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생년월일, 생년월일은 본인의 생년월일에 맞게 해주시면 되세요. 생년월일에 맞게끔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우스 코리아 시민권은 그렇고 태어난 곳은 어딘지 다시 한번 에스오 South Korea 치시면 이제 Korea Republic of 나옵니다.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보시면 worker로 일하시는 분, 그리고 본인 핸드폰 번호 넣으시면 되세요. Next. 이제 이거 다시 한번 SO 치시면 어, Korea Republic of 나오고요. 여기 사시는 지역 S E O U L 서울 지역이시면 되세요. 굳이 뭐 정확하게 다 쓰실 필요 없습니다. 부산이면 부산 선택해 주시고요. Next. 이제 여행 디테일입니다. 도착하시면 먼저 어디서 지금 다시 SO 치시면 코리아 나옵니다. 그리고 여행 목적 좀 내리시면 Holiday Pleasure Vacation, 그리고 비행기 넘버, 비행기 넘버는 이제 항공권에 보시면 나오는데요. 저는 케이이 육이삼 번 대한항공을 하겠습니다. 케이이 육이삼을 선택하면 항공사 코리안 에어 그리고 터미널 이용하는 곳까지 나옵니다. 자동으로 입력되는 거고요. 그리고 승객으로 다시 한번 flight crew 체크해 주시고 Next. 첫 번째 백신 맞은 날짜, 첫 번째 백신 맞은 날짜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백신 맞 종류 저는 화이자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백신 맞았는지 맞았으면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백신 맞은 날짜 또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백신 종류 다시 한번 화이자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백신까지 맞으셨으면 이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이거 체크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No no 체크 되시고 Next 체크해 줍니다. 하시면 입력하는 게 맞는지 확인하신 뒤에 쭉 내리셔서 Submit 제출하다, 제출하시다 하시면 congratulation 나오고요. 큐알코드가 나오는데요. 이걸 캡처하셨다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세요. 다운로드 받는 게 가장 좋긴 하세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 다운로드 좀 늦네요. 예, 다운로드 받으셔서 열기 하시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오는데요. 요거를 가지고 계셨다가 필리핀 입국하실 때 입국 심사에서 보여주시면 편안한 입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